네, 안녕하세요. knight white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전차는 어, 독일의 이 호 전차 G형입니다. 음, 사실 이 전차를 만든 이유가 원래는 더 큰 걸 만들려고 했는데 어, 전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이 휴대폰 거치대를 만드느라 조금 시간이 없어서 그냥 조금 작게 만들려고 이렇게 비티아이 그 이 호 전차 C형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어, 방금 말했다시피 크기가 작아서 이렇게 전에 만들었던 폰 거치대보다도 훨씬 이분의 일가량 작습니다. 거의 뭐 전차 거치대로 써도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어, 이거는 좀 대충 만드느라 그렇게 퀄리티가 높지는 못합니다. 어, 일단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어, 자체는 전에 만들었던 비티칠과 비슷합니다. 거의 유사하다고 보면 되는데 그냥 앞부분만 이렇게 경사장갑이랑 일반적인 궤도 그리고 톱니바퀴를 달았다는 점이고요. 궤도는 여전히 얇은 거 사용했고 길이도 그대로입니다. 음, 지, 원래는 딴 걸 만들려고 했는데 딱히 생각나는 전차가 없어서 그냥 이걸 만들었습니다. G형은 제가 옛날에 월드 오브 탱크 했을 때 많이 즐겨 타던 전차이기도 한데 꽤나 클립 탄창이 사기이기도 하여서 재밌었죠. 게다가 속도도 빠르고 어, 총구가 두 개 있는데 물론 게임, 실제 게임상에서는 하나만 쓰죠. 포탑이 작아서 굉장히 귀여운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자체가 좀 낮고 작고 안타깝게도 급하게 만드느라 약간 포탑이랑 자체 크기가 약간 맞지 않는데 그건 조금 제가 생각해도 많이 아쉬운 부분입니다. 궤도도 잘 움직입니다. 이상으로 이 호 전차 G형 전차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전차 만들도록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